출근 후 가볍게 허브티 한 잔. 생 코코넛 칩은 살이 안 쪄요. 조용히 씹습니다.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. 아, 배고프다. 얼른 먹자. 운동할 시간이 왔어요. 하기가 싫어요. 그래도 할게요. 아, 진짜 힘들다.
힘들어요, 운동이지.
아, 진심으로.
자기야, 나도 등 땀 나는 거 보여? 뒤질 것 같아. <laughs> 어우.
아.
아, 끝났어. 자기야, 고생했어. 옷이 다 젖었네. 아, 더워. 나 열심히 했어?